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잘 들리시죠? 네, 오늘은 13주차 영상이고요. 질적 연구 관련해서 쭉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여러분 이제 공대 출신들, 이공대 출신들이 많으니까 양적 연구 이렇게 쭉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그래서 쭉쭉쭉 연결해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질적 연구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일단 기본적으로 질적 연구의 원고, 그죠? 그리고 기본 스토리, 구조, 그리고 모범 사례, 그리고 어떻게 하면 <clears throat> 효과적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영향력 있는 논문을 작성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처음에 글을 쓸 때 완벽하게 쓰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시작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완벽한 문장으로 쓰기보다는 개요식으로 생각나는 개념하고 키워드를 이렇게 개요식으로. 여러분 개요가 무슨 말인지 알죠? 네, 1 쓰고 나서 1-1은 뭘 쓰겠다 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죠? 다음에 템플릿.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템플릿이 있다면 템플릿을 사용해서 그 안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그죠? 자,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논문에 특히 이제 질적 연구에서 기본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 그래서 연구의 핵심을 함축한다. 그래서 제목도 우리 되게 중요합니다. 초록은 우리가 여러 번 사용해 이제 설명을 드렸고 키워드, 그다음에 서론, 문헌검토, 방법론 이렇게 쭉 나오는 거 보시죠? 자, 요거 제가 30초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그냥 복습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충분히 읽으셨죠? 네, 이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죠? 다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신진 연구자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그죠? 제목의 중요성 요겁니다. 그래서 제목, 초록, 키워드, 서론은 다 쓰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을 읽는 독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이게 먼저 가장 처음에 이제 접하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고가 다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다 쓰고 나면 제목 제대로 했는지 다시 한번 보시고, 초록 다시 보시고, 키워드 맞나 보시고, 서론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죠? 자, 다음 넘어가서 기본적으로 질적 연구는 핵심이 뭐냐라고 이렇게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하시거나 물어보시면 이렇게 저는 말씀드립니다. 깊이 있게 연구하는 것이다. 연구의 본질과 의미, 기여도 이런 것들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깊게 연구하는 것, 한 가지 분야를 깊게 연구하는 것이 우리가 질적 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말씀드릴 거. 일단 기본적으로 질적 연구는 내가 스토리텔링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과 중간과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화 한 편을 보듯이 이렇게 클라이막스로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질적 연구는 좋은 스토리텔링, 그죠? 결론적으로 기승전결이 있어야 된다. 이게 질적 연구의 핵심이다. 한 가지 분야를 깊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기본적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넘어가서 스토리텔링 어떻게 해야 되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상황을 설정하고 문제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문헌의 격차가 있다. 이것이 내 연구가 문제를 해결한 방법이다. 자, 연구 결과를 통해서, 그죠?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질적 연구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들 핵심이 뭐냐라고 하면, 자, 이론이 있어야 되고요. 그죠? 그럼 이론에서 뭐가 연결돼야 되죠? 문헌 검토를 하고 그리고 나서 방법론으로 연결되죠. 그죠? 그래서 이론을 바탕으로 문헌 검토해서 방법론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야 될 것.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한번 구분해 보자는 얘기죠. 해야 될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부터 먼저 볼까요? 이론적 틀을 없으면 안 됩니다. 간략하게 설명만 해서 안 됩니다. 깊게 들어가야 돼요. 질적 연구. 목적 없이 요약한다는 얘기는 선행 연구를, 문헌 검토를 체계적으로 하지 않고 주제별로 세분화시키지 않고 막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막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A를 얘기했으면 그 다음에 A-를 얘기해야 되고 B를 얘기했으면 B-를 얘기했는데 막 이렇게 A, B, C, D 막 이렇게 글이 막 넘쳐나는 것들, 막 여기저기 막 튀어다니는 것들 이런 것들 얘기해요. 그 다음 데이터를 먼저 수집하고 나중에 방법론을 생각한다. 이거 잘못된 겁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데이터를 보기 전에 반드시 RB를 통과해야 되고 연구 설계가 다 된 상태에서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고 데이터 먼저 수집하기 전에 지도 교수님과 반드시 의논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해야 될 거는 뭐냐? 자, 처음에 이론적 틀을 설정을 해서 원고 전반에 걸쳐서 이 이론적 틀에 맞는지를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이론적 틀에 맞게 문헌 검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구 방법론 시간에서 배웠던, 그죠? 존재론, 인식론 이런 것들을 결론적으로 다시 말하면 연구의 철학을 반드시 생각을 좀 같이 해줘야 됩니다. 연구의 철학들. 그래야 우리가 말하는 질적 연구에서도 신뢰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질적 연구에서도 신뢰성을 어떻게 최대한 구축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생각해봐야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렸죠? 자, 다음 넘어갑니다. 다음 장. 자, 그래서 어떻게 이제 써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씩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에 대해서 하나씩 얘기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초록을 요약으로 생각해서 원고 언어를 재활용해야 되는데 초록은 독립적으로 좀 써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 쓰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초록을 쓴다 하고 해서 여기 있는 이제 본문에 있는 텍스트를 그대로 재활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보다는 새롭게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잘 모르니까 재활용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바꿔쓰기, paraphrase 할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를 다시 재구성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서론에 연구 배경하고 세팅을 충분히 안 하고 그냥 요약 자료만. 그러면 초록하고 서론이 똑같아져 버리죠. 이게 구분이 안 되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죠? 그 다음에 문헌 검토를 분량 늘리는 데만 사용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러면 논리적 구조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장을 제출해야 되는데 내가 8장밖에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문헌 검토를 늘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막 줄을 늘리고 칸 늘리고 막, 그죠? 장평장을 늘리고 이러거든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 다음에 윤리적 연구 수행, 요거를 생각하지 않고 데이터부터 모은다. 이러면 안 됩니다. 결과에서 결론적으로 인용문 던져놓고 끝낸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해석과 분석, 그리고 뭐를 얘기해야 되죠? 여기서도 반드시 독창성에 대해서 얘기해야 됩니다. 논의 부분은 결과적으로 해석하고 함의를 도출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흔한 실수들을 우리가 하지 않고 질적 연구가 어떤 건지, 그렇죠? 잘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심사위원들은 일단 전체적인 양식, 구성이 됐나 이걸 봅니다. 요게 제대로 됐나를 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확장을 하면 초록의 배경이 제대로 들어왔는가? 그러니까 서론을 할 때, 여기 서론을 할게요. 서론의 배경 제대로 들어왔느냐? 문헌 검토할 때 이론적 틀이 들어왔느냐? 방법론에서 설계가 제대로 됐느냐? 그죠? 그래서 방법론에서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왔느냐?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방법론을 세부하는. 그러니까 요 구조에 따라서 요 오른쪽에 있는 내용을 방법론 여기 있는 부분을 좀 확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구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구조, 골격, 틀이라고 부르는 거. 그죠?
자, 초록과 서론 한번 봅시다. 연구의 맥락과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제시해줘요. 그래서 누가 무엇을 어디서에 대한 배경 상황 설정을 잘 해줘야 됩니다. 특히 질적 연구에서. 질적 연구는 예를 들어서 사례 연구라고 했을 때, 케이스 스터디라고 했을 때 한 가지를 깊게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배경 설정하고 왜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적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를 바탕으로 해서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얘를 명확하게 적어줘야 된다는 거죠. 질적 연구는 항상 모자람이 없게 자세히 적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를 비교해 보시면 양적 연구는 해봐야만 10장, 뭐 15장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질적 연구는 항상 깁니다. 20장, 최소 20장, 뭐 30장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질적 연구는 스토리텔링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씩 다 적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 결론적으로 초록의 예시를 한번 볼까요? 배경과 문제, 연구 목적, 방법론, 그리고 주요 결과, 함의 이게 다 들어왔다 이겁니다. 그죠? 결론적으로 배경이 여기 있고 연구의 목적이 여기 있죠. 방법론이 있죠. 주요 결과 있죠. 그러고 나서 앞으로의 함의, 제언, 제한사항 이렇게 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읽어보세요. 제가 1분 드릴 테니까 이거 다시 읽어보고 여기 다 들어왔는지 초록을 제대로 됐는지를 한번 보시는 거죠. 한번 보실까요? 제가 시간 드릴게요. 요거 이해되시죠? 네, 다시 읽어보시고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내용이 다 들어왔는지를 분해해서 다시 초록을 분해해서 다시 보겠다 이 얘기잖아요. 자, 다음 장 넘어가 볼까요? 자, 문헌 검토. 자, 구조적으로 볼 때 이론적 틀이라는 게 방법론 섹션에 있고 문헌 검토 뒤에 오기도 하는데, 그죠? 이런 것들은 그때그때 달라요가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질적 연구란 거는 내용을 일반화하려는 목적이 없어요. 결과를 일반화하는 게 아니에요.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죠? 그리고 나서 문헌 검토를 얘기할 때 질적 연구를 하더라도 우리가 늘 생각해줘야 되는 국제적 스탠다드, 국제적 트렌드에 맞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론적 배경을 먼저 설명하고 선행 연구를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론적 배경을 먼저 얘기하고 선행 연구를 얘기할 수 있고, 아니면 선행 연구를 먼저 얘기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 맞게 이론적 배경으로 이렇게 분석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때그때 다르지만 결론적으로 국제적 스탠다드에 맞춰서 해줘야 되는 얘기는 이 두 가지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문헌 검토를 한번 봅시다. Literature review. 일단 literature review에 최근에 트렌드도 있고 구체적인 상황을 얘기하고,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국제 트렌드를 얘기해놓고 세분화하는 과정이죠. 한국도 있고 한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그래서 대학의 국제화라는 것 자체가 전체적인 스탠다드, 국제적인 추세, 트렌드고 그 안에서 이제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영어 문장 하나 보시면, 자, 대학 교육이 국제화 된다는 것 자체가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시류에 맞게 한국에 있는 고등교육도 요즘에 여러분 이제 학교를 다니시다 보면 유학생들 많이 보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의 국제 학생을 위해서 한국 대학의 국제화를 위해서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진짜 제가 쓴 연구 중에 질적 연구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논리 구조를 바탕으로 밑에 보시죠. 1번, 2번, 3번 이러한 논리 구조를 바탕으로 진행했습니다. 그죠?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넘어가서 네, 갑자기 안 넘어가네요. 여기. <laughs> 자, 갑자기 지금 약간의 이제 delay가 생겼는데 이제 넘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네, 갑자기 delay가 생겼어요, 지금 보니까. 자, 갑자기 delay가 생겼죠? 죄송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넘어갑니다. 기술적인 문제. 자, 그 다음 이론적 관점으로 검토하는 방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론적 배경을 먼저 설명하고 난 다음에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론을 먼저 설명을 해요. 그리고 이 이론을 통해서 적용된 그러한 선행 연구에서 결과를 얘기해요. 그 결과를 통해서 지금 연구에서 빠져 있는 게 뭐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연구에서는, 그죠? 이러한 이론적 배경을 사용해서 설명을 쭉 했어요. 그 중에서 예시가 이 연구자가 연구했던 게 있는데 이 연구자가 결론적으로 이러한 결과들을 얘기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부족해서 내가 뭘 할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격차 발견이 여기 뒤에 있는 이 부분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죠? 자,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기계적 결함이 계속 좀 나타나는데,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론적 배경 얘기했었죠. 요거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죠? 네. 그 다음 넘어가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네, 방법론을 봐야 되잖아요. 방법론. 그죠? 그럼 방법론 보겠습니다. 그럼 방법론 어떻게 됩니까? 연구 설계하고요. 맥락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는 게 질적 연구의 매력입니다. 그죠? 자, 참여자 설명하고 자료 수집, 자료 분석 연결되겠죠. 요거는.
자, 연구자의 위치성이 뭐냐면 질적 연구는 주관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참여자의 이제 설명도 잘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연구자가 이 연구 문맥 속에서 들어가서 같이 참여하면서 연구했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이 이제 너무나 주관적인 이 데이터 분석을 상쇄시킬 수 있느냐, 객관적으로 좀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 그죠? 그래서 질적 연구도 신뢰성을 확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야 되고, 이걸 뭐 trustworthy라고 부르는데, 그죠? 결론적으로 신뢰성과 그리고 연구자가 어떠한 위치에서 어떻게 데이터를 분석해서 너무 주관적이지 않느냐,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질적 연구라 해서 무조건 다 주관적인 게 아니고 이러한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되시겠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실제 한번 예시 예문 한번 볼까요? 그죠? 연구 설계 얘기하고요. 그럼 오른쪽에 봅시다. 자, 요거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질적 연구에서 어떻게 연구자의 자기 성찰, 자아 성찰에 대해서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을 바탕으로 이 연구는, 그죠? 자, autoethnography라는 거를 썼어요. 왜 그렇게 썼느냐? 뒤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얘기하기 위해서. 그죠? 자, 그 다음 포함해야 될 기본적인 정보에 대해서 한번 더 얘기해 봅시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연구가 어디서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연구 현장이 어떤 건지 얘기해요. 만약 교육 연구라면 뭐 사립인지 공립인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사립학교와 공립학교가 완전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참여자들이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교육 속에 들어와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해야 되고, IRB 반드시 다시 얘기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연구가 많기 때문에 질적 연구는 IRB를 반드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넘어가 봅시다. 자, 방법론 자료 수집 어떻게 하고 참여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할 때 소제목을 좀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번 방법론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그냥 이 있는 내용들을 다 쓰는 게 아니고 3-1 또는 뭐 A, B, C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제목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자료 수집 이렇게 설명하고, 그죠? 자료 수집 시기, 예시, 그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소제목을 나눠주는 것이 좋다.
그리고 자료 수집을 했을 때 누구를 포함하고 누구를 포함하지 않았으면 이 근거도 설명을 해야겠죠. 그리고 어떻게 자료 수집을 했는지 샘플도 보여주는 게 좋고 분석도 샘플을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주제별 분석을 하면 맨 뒤에 appendix라고 부르죠. 부록, 부록, 그죠? Appendix. Appendix에서 내가 코딩을 어떻게 했는지의 기본적인 예시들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코딩. 코딩 표. 주제별 분석을 어떻게 했는지, 그럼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정의했는지 이런 것들을 막 쓰거든요. 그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분석 전에 어떻게 했는데, 여기서 전사라는 거, 번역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인터뷰를 하면 오디오나 또는 비디오 파일이 있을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전문을 쫙 타이핑 치는 걸 전사했다 봅니다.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터뷰를 하면 이 전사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어떠한 분석 방법을 썼는지, 그리고 이 분석 방법에 대해서 어떠한 단계들을 거쳤는지, 그래서 어떻게 범주나 테마를 만들어서 최종 결과에 도달했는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제별 분석이면 주제별 분석이 6가지의 단계가 있어요. 그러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각각의 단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어떻게 자료가 분석이 됐는지. 그래서 Brown and Clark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게 이제 thematic analysis에서 6가지 단계, 6가지 단계가 있거든요. 이 단계들을 하나하나 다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방법론에서 자료 분석 측면에서 질적 연구는 이 내용 자체가, 양 자체가, 텍스트 자체가 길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막 20장 넘어가고 막 30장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 뒤에 가서 결과도 보겠지만 결과도 이제 인터뷰에 대해서 발췌하고 이러면 엄청나게 내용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텍스트 자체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질적 연구를 하겠다 하면 마음을 먹고 단단히 내가 한 20장 이상 최소한 쓰겠다 이렇게 맘 먹고 들어오셔야 돼요. 그렇죠? 자, 방법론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들을 좀 봅시다. 자, 세부사항을 건너뛰면 안 됩니다. 질적 연구에서는. 질적 연구에서는 자세히 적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어떤 특정 연구에서는 참여자 섹션이 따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참여자들이 어떠한 배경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나 영향이 될 수 있어요. 표를 쓰세요. 표. 그래서 데이터를 어떻게 모았느냐라고 했을 때, 그죠? 수업 과제에서 이렇게 했고요. 설문지도 했고요. 포커스 그룹도 했고요. 이런 식으로 표로 해서 보여주면 글로 이렇게 막 쓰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표로 먼저 제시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표로 제시하고 요 내용을 갖다 요약해서 아래에서 정리해준다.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표나 그림 먼저 제시해서 시각적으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그거를 다시 텍스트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방법론 세션 실제 한번 예시 예문 한번 볼까요? 자, 스토리텔링 해야 된다. 그죠? 그리고 내가 왜 이러한 사람들을 선택했고 이러한 연구 장소를 선택했는지, 그죠? 어떻게 단계별로 했는지. 자, 그래서 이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서를 분석을 했네요. 문서. 그래서 문서를 이제 분석을 해서 정책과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질적 연구에서 인터뷰는 사람 대상으로 하는 거고, 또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질적 연구 중에서 또 다른 한 가지 방법들은 문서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정부의 정책을 분석하는 정책 연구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문서잖아요. 문서. 그렇죠? 그래서 문서를 어떤 식으로 결론적으로 분석을 했는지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기준의 그 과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정책 연구 대부분 문서를 찾고 분석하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교육 과정에 관련된 연구를 한다. 이런 것도 전부 다 문서화되어 있는 것들을 분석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험을 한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질적 연구에 들어갑니다. 되시겠죠? 자, 연구 결과는 한 세네 개 정도의 테마, 핵심을 통해서 소제목을 사용해서 개요를 제공하고요. 자, 여기서 항상 잘 봐야 될 거, 이론적 틀과 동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A 이론이라고 했는데 뒤에 분석할 때는 B 이론을 통해서 분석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결과 자체에서는 말 그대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해석은 어디에서 한다고요? 논의에서 얘기합니다. 그죠? 자, 연구 결과에 좀 실수하는 거 한번 봅시다. 이론적 틀을 사용을 해서 하는데 연구의 독창성과 새로운 통찰을 하려면 이 이론적 분석을 통해서, 그죠? 뭐를 새로 발견했는지를 얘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막 이런 것들을 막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거가 다 일치한다 이러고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기존에 있는 거를 새로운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기존에 있는 것도 맞는데 내 연구만의 독창성이 뭔지, 뭐가 다르게 발견했는지 이게 중요한 거죠. 통찰을 제시해요. 그죠? 그러니까 질적 연구에서는 특히 더욱더 자, 기존의 이론적 배경이 이거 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분석을 했다. 그래서 여러 연구는 일치를 했는데 다른 것도 있는데 다르게 새로운 통찰을 할 수 있는데 나만의 내 연구만의 독창성이라는 게 이렇게 우리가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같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되시겠죠? 자, 또 다른 거. 단순한 정보가 그냥 요약 반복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똑같은 정보를 계속 돌려서 쓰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또는 뭐 갑자기 다른 주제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한 주제를 얘기할 때는 그 주제를 얘기를 끝내놓고 다음 소제목을 써서 다른 섹션으로 넘어갈 때 넘어가야 돼요.
자, 기본적인 스토리텔링 되게 중요하죠. 이론과 연결 해석 중요하죠. 자, 논의. 질적 연구에서 논의가 핵심입니다. 자, 논의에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는 건 뭡니까? 일단 다시 우리가 해봐야 되죠. 내 연구 목적, 목표가 뭘까? 핵심 포인트가 뭔데? 핵심 포인트의 기여도가 뭐고, 무엇을 의미하는지, 독창성이 뭔지. 그러니까 요로 세 가지, 제가 지금 체크해놓은 요 세 가지 항상 확인하셔야 됩니다. 목표, 목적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렇다면 내 연구 결과의 핵심 포인트가 뭐고, 이 핵심 포인트가 어떠한 통찰력을 제공하는지, 어떠한 이 분야의 학문에 대해서 연구에 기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죠. 되시겠죠? 자, 조금만 더 하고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비디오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논의 섹션에서 피해야 되는 것들. 그러니까 요약 방법만 하면 안 됩니다. 핵심 포인트만 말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새로운 통찰을 제시해야 된다. 이겁니다. So what question이라고 부르는 의미와 함의 명확하게 제시해야 됩니다. 데이터가 없는데 본인들만의 그냥 해석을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데이터에 기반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없는 거 만들면 안 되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것만 보고 다음 비디오로 넘어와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연구에서 발견한 핵심적인 결과를 제시하고 기존 문헌으로 비교하고 그걸 통해서 새로운 통찰력, 의미와 함의를 도출하는 것. 그래서 기존의 연구 결과 얘기하고요. 문헌, 선행 연구랑 비교를 하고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한 겁니다. 결과 제시하고 선행 연구랑 연결시키고 요것만의 통찰력을 제시한 겁니다. 되시겠죠? 자, 일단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첫 번째 영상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강의에서 연결해서 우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